이거 뭐 하고 있어?
나 지금 지구 스티커 붙이고 있어요.
이거 뭐야? 우리나라 지도를 완성해요? 와, 잘했어요.
음, 음, 음.
와, 잘한다.
보고 맞추면 돼요. 보고 맞추면
쌍 있는데 왜 여기 앉았어?
아하. 이 사람이 갑자기 멋지게 멋지게 하니까.
수진아, 뭐 하고 있어? 수진이도 안 자고 책, 책 읽고 있어요?
맞아요. 우와, 이거요. 엄마!
와우.
여보.
잘한다. 잘한다. 쌍 있는데 왜 여기 바닥에서 공부하는구나. 왜?
이걸 바닥에서 공부하는 거야.
좋아? 여기 좋아?
응.
잉. 어딨노? 어딨어? 밑으로, 밑으로. 밑에, 밑에.
밑에 어디 갔어? 아.
이거 뭐야? 여기. 수진이 뭐하고 있어? 와우, 완성됐다.
이거 한 개만 찾으면 돼.
어.
이제 다 했어. 그치?
그치면 지금 자도 되고,
아니.
자야지. 지금, 지금 열 시 다 됐어.
완성! 우리나라 지도를 완성하세요. 완성합니다.
어, 여기 스티커를 붙이다라고 하는데.
어, 스티커를 붙이는 거야?
응, 여기.
없는데.
뭐라고?
끝.